팥과 오곡, 뭐 혹여나 소금 이런 식으로 조금 요 비닐랩에 조금 싸가지고 가셔서 상갓집 나오셔서 동서남북을 보면서 던지세요.
네.
조금씩. 그리고 버리고 오셔요. 사자. 이런 무당집에서 사자라고도 하는데 사자주당, 군웅주당 여러 주당으로 가신 분들한테 잘못 갔다 왔을 때 내 수가 안 좋을 때는 주당코에 잘못 걸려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 제가 선생님께 여쭤볼 게 있습니다. 상갓집을 방문하기 전에 혹시 어떤 거를 조심해야 되는지 알고 가면 좀 괜찮지 않을까 해서 여쭤보러 왔습니다.
상갓집을 일단은 방문하시기 전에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이런 부분 비슷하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집안에 우환이 있거나 집안에 편찮으신 분이 계실 때는 상갓집 방문은 웬만하면 안 합니다.
네. 네.
같은 기운은 같은 기운을 불러들여요. 그처럼 집안에 우환이 있거나 상문이 들었을 때는 상갓집을 아무런 생각 없이 다녀왔는 그거 하나로 이 상갓집에 있었던 안 좋은 영가라든지 다른 뭔가 기운들이 따라 들어와서 내 집안에 횡액이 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호상이냐.
네네.
너무 젊어서 아니 좋게 혹여는 또 너무 좀 험하게 가신 그런 상이냐를 조금 구분을 해주셔야 돼요. 사고로, 갑자기, 순간적으로 뭔가 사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로 급작이 가신 분들의 그런 데를 잘못 갔다 오면은 쉽게 얘기하면 당연히 원한이 더 많을 거 아닙니까?
예, 있죠. 네네.
그리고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사자, 이런 무당집에서 사자라고도 하는데 사자주당, 군웅주당 여러 주당으로 가신 분들한테 잘못 갔다 왔을 때 내 수가 안 좋을 때는 주당코에 잘못 걸려요.
상갓집을 갔다가 오면서는 어떻게 해야 이게 좀 풀릴까요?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경우가 있죠.
일단은 집을 바로 오지 마세요. 제일 쉬운 방법은 목욕탕 가서 뭐 잠깐 좀 씻고 뭐라도 사 드시고 오시던지, 그것도 불가피하면 어디 식당을 들려서 식사를 좀 하고 오시던지, 또 아니면은 애초에 그 상갓집을 가시기 전에 팥과 오곡 뭐 혹여나 소금 이런 식으로 조금 요 비닐랩에 조금 싸가지고 가셔서 상갓집 나오셔서 동서남북을 보면서 던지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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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금씩. 그리고 버리고 오셔요. 아니면 또 저기 꽃게 있죠?
네.
여러분 꽃게 요 집게발 들어간 거 있어요.
예.
요게 혹시 뭐 반찬 가게든 아니면 이제 그 뭐 꽃게장 뭐 그런 거 이제 사가지고 조금 말려가지고 씻어서 대신에 요 집게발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여러분.
껍데기를? 네.
요 집게발 있는 거를 한 마리를 내 여기 주머니에 넣고 가요.
네.
그랬다가 나오시는 길에 버리고 오시던지 그런 어떤 민간요법은 많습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걱정드리는 거는 이런 거를 했는데도 따라오는 경우가 다 많고 하고 왔는데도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러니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런 일이 안 생기기 위해서 내 집안 식구를 먼저 관찰을 하시고 조금 이번은 미안하지만 피해 주셔야 되겠다 하면 조의금만 좀 표하시는 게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음, 음,
7세 이하의 아이들이 있는 집안에서는 웬만하면은 상가집은 피합니다.
음,
그거는 여느 집이나 옛날로부터 그런 거는 좀 피해 주셨고요. 우리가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 3, 7일이라는 21일 동안 만부정을 가린다라는 얘기도 있잖아요. 그처럼 그게 7세 전에 아이가 있는 집안들 혹여는 이런 부분들은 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 돼요. 왜? 그런데 잘못 갖다서 상문이 정말 하나 잘못 따라들어서 집안에 횡액이 끊임없이 생긴다든지 그냥 폴싹 주저앉는다든지 줄초상이 난다든지 여러 가지 너무나 무서운 일들이 많고, 그리고 일단 첫째로 그런 문제가 이미 생겨서 점집을 방문을 하실 때는 사실상 굉장히 급합니다.
음, 음, 네.
그거를 빨리 잡아내야 되는데 불구하고 사람들은 대부분 그런 일이 발생을 해도 어머 내가 수가 안 좋은가 별 대수롭지 않게 또 넘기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음,
근데 그게 발생을 했는데도 모르고 벌써 줄지어 가고 있다든지 너무 많이 망가져서 오신다든지 이렇게 됐을 때는 사실상 다시 원상복귀 시키는 게 그만큼의 시간과 돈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음.
네.
이렇게 위험한 겁니다, 여러분.
네.
스스로 조금, 네, 준비를 하고 나서 갔다 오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정 안 되겠으면 진짜 그냥 요즘에 카카오뱅크로도 이렇게 보낼 수가 있기 때문에 <laughs> 네, 간단하게 해주실 수 있으니까.
일단 신속해야 돼요, 여러분. 네네. 네네네네. 네.
자, 오늘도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재밌고 신선한 콘텐츠로 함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